또리
너리 TV.
TV 이번 컨텐츠는 제가 한번 떡갈비 먹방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여기서 식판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우리 엄마한테 부러워할 게 있습니다.
바로바로 핸드폰 갤럭시 S21을 어, 주문했어요. 1월 21일 후에 온대요. 그거, 그거까지 사면은 시계까지 플러스로 준다고 했는데 제가 찰지 모르겠네요. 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일단 여기 식이 있지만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갈비.
먼저 떡. 떡갈비 ASMR.
그 위에는?
오징어랑 떡갈비 밥이 있습니다.
자, 여기 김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주시면은. 그러면 먹어볼까요?
어, 숟가락.
Go go, let's go. 전 먼저
네. 저번에 저번에 23시간 전에 제가 아니 양 놀이가
계란국.
여기다가 밥 먹을 생각이었어? 너 안 먹을 생각이지?
시작하자마자 방구를 꼈죠?
대충 먹어 조금만. 내가 먹어.
오징어.
조금만 먹어라.
음, 버터구이.
네 그리고 떡갈비. 떡갈비.
오. 떡갈비 진짜 맛있습니다.
많아? 어?
너무 많아.
음.
좋아 좋아.
잘 먹겠습니다. ASMR.
김치 이거 빨간 걸로 줄까?
사바. 음, 네. ASMR.
가위가 어디 갔나?
잘 먹겠습니다.
네. 한번 폭신폭신한 계란.
젓가락으로
오징어 어때, 주원아?
네.
오징어 어떠냐고.
김.
네, 고소합니다.
오징어 드셔보세요. 버터구이입니다.
음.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파는 그거랑 같은 거예요.
쫄깃쫄깃.
오, 탕탕탕. 잠깐만, 여기다 잘라줄게.
저요.
잠깐만요.
빨간 김치.
떡갈비가 더 맛있어? 오징어가 더 맛있어?
응? 오, 물이 배달 왔습니다.
왜?
아빠는 사람 아닌가요? 왜 애들만 해주나요?
아빠가 방금 김치를 먹었습니다.
아빠가 아빠 김치 먹는다고 지금 샘낸다, 야.
떡갈비.
이거 아빠 전용 김치거든. <laughs>
마지막 남았.
아, 진짜?
떡갈비. 떡갈비가 아주 맛있겠네요.
이거 이거 드셔보세요. 계란국. 레미 계란국. 음?
뻥치시네요.
아빠는 뻥이라뇨?
아, 고소하다. 어이, 어이.
레미가 엄마한테 전수해주고 간 계란국이라니까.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들,
레미가 누군지 아시냐고 물어봐요.
레미가 누군지 아시나요?
레, 레미는 새로운
매워, 조야?
음, 어떤 영화에서 주인공이에요.
만화, 만화됐죠.
응, 그 제목, 제목도 기억 안 나?
제목은 라따뚜이.
애니메이션이잖아요. 그래요. 역시. 역시 또리예요.
팅가 팅가.
엄마 아빠 나오가지 마세요.
되게 달짝지근하다, 이거.
먹어. 응. 애들 애들 좋아할 만한.
여러분들, 제가 손에 안 닿고 어, 김밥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걸 잡고 김에다가 자, 김 보여주세요. 딱 김에다가 이렇게
저도 여기다가 이렇게 밥을 얹어놓고 음,
실패해요.
음, 실패네요. 야.
맛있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매요? 음, 음, 숟가락으로는 안 돼요. 젓가락으로 꼭 하시길.
바랍니다. 젓가락 꺼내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음.
저 먹어보겠습니다.
밥은 숟가락으로 떠야겠군요. 그다음 이 위에다가 밥을 얹고
누리님 계란도 드세요. 뭐 하시나요? 어 계란 젓가락을 큰 걸로 해서 그래.
우리 아빠가 이상한 걸 집어가네요.
노스 계란도 드세요.
계란이요?
내 아빠가 자꾸 출연하려고 하는 거야.
네, 지금 이러다가
감상 중. 그리고 짠.
그건 숟가락으로 떠서 먹어줘, 아마.
전 그러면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떡갈비. 자, 이제 go 본격적으로 먹을까요?
좀 많은 것 같다, 채야.
Let's go.
이렇게.
Go.
뭐 한 거야?
자,
봐봐. 밥이 지니까 맛있는데?
약간 지나가 싶긴 하지.
밥. 제가 아직 오징어 많이 남았고요. 또리는 <laughs> 좀 많이 먹었네요.
밥이 많다.
웃기네요.
네, 떡갈비랑 전 아.
자, 여기 한번 넣었다봐.
원래 정식판에도 이 정도 담았어. 이게 옆으로 길어서 그렇지.
음! 또한 볶음싸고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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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따라 밥이 맛있지 않니, 얘들아?
네?
밥이 맛있지 않냐고.
아니요? 별로 그런 거 같으면 안 돼요.
그대로 갈게요.
왜 이렇게 김만, 김만
이거
음,
계란.
먹어.
주호야. 거기도 하나 있잖아.
접착.
주호, 주원. 엄마가 이거 자꾸 먹으라 했지. 손 그렇게 내리지 말고.
오징어 그렇게 하니까 맛있어? 응?
넌 썬지 좀 주실까요?
왜요?
좀 드릴까요?
너나 드세요.
별로 이 밥, 밥 대왕 한 스푼 드립니다.
장난치지 말고.
떡갈비 먹어보세요. 영상으로.
주호 왜 김치 먹다 말아?
매워서.
먹어야죠. 김치. 안 매워요. No hot. 얘 좀 느낌이 오네요.
계란 없이 밥만 먹는 거야? 이것도 먹어줘.
잠깐만. 근데 또리 또리 밥 얼마나 먹었죠?
뭐해?
저보다 누가 더 많이 먹었나요?
또리가 더 많이 먹었어요. 보세요.
제가 더 많이 먹었어요.
이제 인사하세요 그러면.
또리가 많이 먹었. 여러분들
립.
시원하다.
밥은 다 못 잠깐만요. 밥은 다 못 먹고 그냥 여기까지 할까요?
냥냥냥냥.
안녕.
야!